요즘 많이 힘드시죠?
네.
오늘 일어나느라고 힘드셨고, 여러분의 힘들다, 아 힘들어, 그것을 저한테 던져주세요.
네. 어. 네.
제가 쓰레기통에 넣어드리겠습니다. 동의하시나요?
네.
네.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천계 우주 하늘이 오지게 저축 땅 생길제 일월 명태 빛을 밝혀 만물이 생겨날 때 산지조종 곤륜산이요 수지조종 황하수라 곤륜산 남맥으로 백두산 천지연의 단구왕국 홍익기간 금수강산 생겼으니 삼강 오륜이 으뜸이라. 국태민안범 연자시와 영풍 연년이 돌아들고 이시한야 등급시 삼각산 기봉하야 봉황이 죽주 생겼구나. 봉황 눌러 대고 지고 대고라 배육조로다. 오영문화 각산의 각도가 법을 마련할채 왕십리 천용이요 동구말레제 백호로다. 좋은 남산한 산들고 화천관악산 화산이 비쳐 동작간 수금맞고 한강수 둘러싸니 여천지무궁이라. 원하는 금여찬대 차일은 사바세계 남선은 다무주로다. 해동이면 대한민국 각내 각가정과 오늘 오신 여러분들 몸주대살 세다하니 몸주대살 풀고 가자. 몸주대살 직성살 살 풀어서 거리살 원근이 별살 부모 돌아가 몽상살 몽상이 버거상살 버상버섯 달상이라 장인 삼촌의 국채살 동네반의 불난살 이웃지간의 회살살 도전한 내 실물살 흙을 달아 토살이요 돌다리나 석살이라 산나무 목신살 죽은 나무 동토살 산에 올라 산신살 돌로 내리니 둘롱살 물로 내리니 용왕살이요 바깥마당에 벼락살 앞마당에 외령살 지붕마리에 융충살 본인대사의 준항살 마루대청은 성주님살 건너방에 풍롱살 안방 삼칸 접어들어 이벽 저벽 이벽 화살 내외지가 곰방살 내긴 안되는 삼신살 내금신도 조왕신 외금신 조왕 대신 팔만사천의 조왕 대신 아금이 금덕기 굴뚜금 굴대장군 물두멍 용녀부인 가루독에 세여가시 콩떡밥도 마태장군 살가 밑에는 땡그란 것이 거리거리 선왕살 무랭이 무랭이 선왕살 골무대기도 선왕살 망교창박된 선왕을 무지개 발로 기어다가 원근천리로 소멸하니 건국건명이 돼 가중의 만사가 되기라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 백사가 여의라고 마음과 뜻과 잡순 대로 소원성취발언이라. 오늘 모두 활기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와.